2017년 11월 3일 푸켓 타운준 오늘 비욘드 빠통에 와봤습니다. 와, 오늘 여러가지 룸타입을 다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좀 더 궁금증을 많이 풀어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여러가지 룸타입을 다니면서 직접 보고 느낀 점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룸타입은 비욘드 빠통에서는 가장 쉽게 설명해서 비싼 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욘드 디럭스라는 룸입니다.
แล้วเออ
비욘드 디럭스 룸 같은 경우에는 룸 자체가 일단은 상당히 큽니다. 룸 자체가 상당히 크고, 그리고 베드 뒤쪽으로 저렇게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발코니 열면 또 밖을 별도로 쳐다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룸 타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바스랑 그 다음에
Coffee Machine
커피 메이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 살짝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커피 메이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는 프리입니다. 프리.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커피 메이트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모든 스타일에 깔끔하고, 누구나 부담 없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새로 지은 호텔이라서, 아니 리조트라서 그런지 상당히 깔끔하고 룸 컨디션은 좋습니다. 단점은 여기 수영장이 좀 4층에 있는데 좀 작다는 거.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나무랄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งานนี้โดยเฉพาะปะคะหรือว่ามี
그리고 현재 비욘드 빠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쪽에 한 4시 조금 넘어서 왔었는데
ตลาดมา ตามแวะแวะ
벌써부터 이 체크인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เออ
지금 현재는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타이푸켓 회원들이 위치 좋은 데서 숙박을 하시면서 빠통을 왔다 갔다 편한 곳을 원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욘드 빠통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แต่การน่าจะ
푸켓 현지에서 살면서 좀 더 정확한 정보와 함께 확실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타이푸켓 주인장 푸켓 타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